시편 138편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내가 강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에 말씀을 들음이 오며 그들이 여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그 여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부상해 주시리이다. 여와여, 호 주의 인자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